내란수괴 윤석열이 마지막까지 한 시간짜리 대국민 헛소리로 국민을 우롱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대통령다움이나 진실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찾을 수 없는 새빨간 거짓말만 난무한 최후 진술이었습니다. 사과와 반성 없는 남탓, 야당 탓만 늘어놓고 색깔론만 난무한 무책임의 끝판왕이었습니다. 헌법을 파괴한 자 헌법으로 심판해야 합니다. 하늘이 두 쪽 나도 헌법 파괴자 윤석열은 파면해야 합니다. 헌정질서와 민주주의 수호의 최후보루인 헌법재판소의 역할이 막중합니다. 헌법재판소가 만장일치로 대통령 윤석열을 헌법의 이름으로 파면한다는 민주공화정 대한민국 수호선언을 선포해 주시기를 엄숙히 요청드립니다. 용산공천 안방마님 김건희와 국힘의 매관매직 커넥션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 권성, 권성동, 윤한홍이 김영선 의원 공천을 반대해도 걱정하지 말라라는 김건희의 통화 녹음은 국힘이라는 공당이 공당의 공천이 법에 따라 이루어졌을 것이라는 일말의 기대마저 시궁창에 던져버린 막장극이었습니다. 공천마님 김건희 치마폭에 숨어서 뒷거래로 얼룩진 국민의힘은 정당이 아닌 공천 브로커 집단이라 불러야 마땅합니다. 윤석열이 명태균의 황금폰 공개가 두려워 비상계엄을 일으켰다는 의심은 이제 의혹이 아닌 확신이 되고 있습니다. 김건희의 마수가 어디까지 뻗쳤는지, 정말 황금폰이, 황금폰이 계엄의 방아쇠였는지 철저한 특검 수사를 통해서 명태균 게이트의 실체를 규명해야 합니다. 명태균의 집단 감염된 국민의힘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거부권을 행사해 주십시오. 명태균에 연루되지 않은 국민의힘 의원들은 당당하게 특검을 수용하십시오. 국민의힘 내부에 퍼지고 있는 치명적인 명태균 감염을 차단할 백신은 오직 명태균 특검법밖에 없습니다.